안녕하세요. 초콜릿 사육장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초초와 코코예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소개드리면 초초는 페닌슐라쿠터 암컷, 코코는 리버쿠터 수컷으로 반수생 거북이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반수생 거북이의 암수 구별인데요. 새끼 거북이 때는 일반인들이 봐서는 암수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과학자들은 복강경으로 관찰하면 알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북이들은 성체가 되어야 암수 구별을 확실히 할 수 있는데요. 생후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성적인 변화가 생기고 이 시기가 지나고 나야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거북이는 발톱, 꼬리, 항문, 복갑, 등갑, 크기 등으로 암수 구별을 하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앞발톱의 길이, 꼬리의 크기, 항문의 위치 등입니다. 발톱은 수컷의 앞발톱만 아주 긴 것이 특징입니다. 꼬리는 수컷은 두껍고 길고 암컷은 가늘고 짧습니다. 꼬리 아래쪽에는 항문이 있습니다. 항문은 수컷은 항문이 등갑 밖에 또 등갑에서 멀리 위치하고 있는데, 제가 말하는 등갑이라는 것은 거북이 위쪽에 있는 것이고 배갑이라 함은 아래쪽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컷은 항문이 등갑 밖에 또 등갑에서 멀리 위치하고 있으며 거북이들은 외부로 배출되는 구멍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대변, 소변, 생식기가 총배설강을 통해 항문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컷의 경우 검은색 생식기가 항문으로 나오고 들어가는 것을 때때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암컷은 항문이 등갑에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 항문으로 생식기가 드나드는 것을 관찰할 수 없습니다. 초초와 코코는 이번 시월 달에 생후 이십사 개월, 드디어 두 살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생후 십일 개월 사진인데요. 수컷과 암컷의 꼬리와 손톱의 길이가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생후 십오 개월 사진인데요. 십이 개월보다 삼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음, 약간의 변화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수컷의 꼬리가 조금 더 도톰해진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수컷의 손톱이 약간 더 길어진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에스케이텔레콤과 에이피아이 기반
그럼 코코와 초초를 우리 같이 물 밖으로 꺼내서 확인해 볼까요? 코코, 리버쿠터 수컷인데요. 앞발톱이 무척 긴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컷의 복갑은 가슴 배 부분이 움푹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톱은 그리 길지 않고요. 꼬리 바로 위에 있는 등갑 부분 사이가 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꼬리는 굵고 깁니다.
자세히 보시면 항문이 등갑 밖에 위치하고 있고 빨간색이 항문이고 파란색이 등갑입니다. 등갑에서 항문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항문에서 까만색 어, 무언가가 나오는 걸, 나왔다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저게 똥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왜 똥이 안 떨어지고 매달려 있나, 오랜 시간을. 그래서 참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어느 날은 보니까 그 똥이 안 떨어지고 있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생충인가 이제 또 그렇게 생각하고 기생충 약을 먹였어요. 그랬는데 그래도 그냥 계속 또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이랑 그런 걸 막 찾아보고 하니까 이제 수컷 같은 경우에는 생식기가 밖으로 나왔다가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생식기가 한 번씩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뭐 똥처럼 생겼는데 다시 들어갔다가 그러면 그냥 아, 우리 수컷 거북이가 건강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초초 페닌슐라쿠터 암컷입니다. 앞발톱이 아주 귀엽게 짧, 짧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발톱도 짧고요. 그런데 저희 암컷 꼬리 위에 등갑 부분도 벌어져 있어서 솔직히 등갑으로, 등갑 끝의 벌어짐으로 암수를 구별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저희 거북이들의 경우에서는.
둘 다 벌어져 있기 때문에. 보통 수컷들이 벌어져 있고 암컷은 벌어져 있지 않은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갑이 평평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암컷들은 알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배갑이 평평해야 한다고 합니다. 꼬리는 가늘고 짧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항문이 등갑에 거의, 거의 가까움, 아주 가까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생식기는 보일 리가 없습니다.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 부끄러워. 여러분, 부끄러워서 빨리 들어갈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 빠이빠이.